동안 많은 박수와 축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그럼 여러분, 오늘의 첫 번째 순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신부의 앞날을 밝혀주는 양가 어머님들의 파촉점화가 있겠습니다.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님들께서와 존경을 담아 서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어머님들 인사! 양가 어머님들이 자녀들이 하나가 되는 자리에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들 네, 이제부터 진정한 주인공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 평소 신부 김수정 양은 신랑 천상현 군의 한결같이 자상한 모습과 항상 이쁘다 칭찬해주며 신부의 자존감 지킴이를 자처하고 훈훈한 외모에 매력적인 보이스로 애교 부리는 모습에 반했다고 합니다. 신랑은 신부가 얼마나 좋았으면 연애 시작과 동시에 결혼하자고 쫄랐다는데 아, 오늘 드디어 신랑의 꿈을 이룬다고 합니다. 우리 멋지고 애교 많은 신랑 천상현 군이 입장할 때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내빈 여러분, 다시 한번 뒤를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공주 등장! 공주님 인사, 인사, 인사. 공주님 윙크, 윙크, 윙크. 공주님 하트, 하트, 하트. 공주님 멘트, 멘트, 하트. 알잖아, 나야 나 공주. 알잖아, 나야 나 공주. 이렇게 표현한 걸 내가 어떻게 하겠어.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이걸 완벽이라 해. 공주님 인사, 인사, 인사. 공주님 윙크, 윙크,
네, 이로써 오늘 너무나 멋진 우리 신랑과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가 입장을 모두 마쳤습니다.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순서로 신랑 신부의 맞절이 있겠습니다. 존중할수록 더 많이 고개를 숙이고 더 오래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오늘 과연 누가 더 많이 사랑하고 존중하는지 맞절을 통해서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 향해서 맞절! 아, 신부님께서 신랑을 더욱더 많이 사랑하나 봅니다.
아, 아, 어, 그러네. 어, 바뀌다. 어,
다음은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맹세를 담아 혼인을 서약하는 순서입니다. 신랑 신부님은 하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혼인 서약은 신랑 신부가 직접 준비했는데요. 어, 직접 준비한 약속인 만큼 이 약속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는 축복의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 천상현은 아름다운 김수정을 신부로 맞아
나 김수정은 귀여운 천상현을 신랑으로 맞아
행복하고 재미있게 앞으로 알콩달콩 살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개그 욕심이 많은 아내를 위해 웃기지 않더라도 웃는 리액션을 연습하겠습니다.
저의 개그로 결혼을 결심한 신랑을 위해 개그 공부도 소홀하지 않겠습니다.
역마살이 있는 아내를 위해 여행 경비를 대신 모아주겠습니다.
남편의 용돈을 올려주지 못할지언정 떨어뜨리진 않겠습니다.
아내가 해주는 음식이 맛있어서 살이 찌더라도 뱃살은 튀어나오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맛은 보장하지만 살이 쪄서 운동을 한다면 닭가슴살만 먹이겠습니다.
정리정돈을 하다가 혹시 모르는 명품이 생기더라도 모른 척하겠습니다.
신랑의 주머니에서 나온 비상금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 재량껏 잘 사용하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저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러 와주신 부모님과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신랑 천상현,
신부 김수정.
두 사람은 오늘 혼인서약서를 함께 읽던 이 순간을 소직, 소중히 간직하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고 이 약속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순서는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어, 오늘 성혼 선언문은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한 가지 부탁 말씀이 있습니다. 성혼 선언문 낭독 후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다 같이 행복해라! 라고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천상현 군과 신부 김수정 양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믿음으로 오늘 친지, 내빈 여러분 앞에서 한평생을 함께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두 사람의 앞에는 기쁘기도 하고 때로는 슬픈 시간이 있을 수 있지만 그때마다 같이 행복하고 같이 슬퍼하며 서로가 믿음으로 함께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의 약속을 바탕으로 이 자리에 계신 가족들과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사회자 한상민. 자, 그럼 하나, 둘, 셋! 다음 순서는 양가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먼저 천천히 신부 측 혼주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님, 신랑님께서 결혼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에 대한 정보를 잘 알아야 믿음받는 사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신랑님이 부모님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제가 몇 개의 퀴즈를 낼 텐데 만약 맞히지 못한다면 앞으로 더 잘하겠다는 의미로 팔굽혀펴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사회자가 현역 육군 대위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장모님의 생신은 언제일까요? 하나, 둘, 셋. 신랑 엎드려. 제가 하나 하면 장모님, 둘 하면 사랑합니다. 하나. 목소리가 작습니다. 신랑 둘. 하나, 둘. 신랑 일어서. 자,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인어른의 저녁일은 언제실까요? 하나, 둘, 셋. 신랑 자연스럽게 엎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하면 장인어른, 둘 하면 사랑합니다. 하나, 하나, 하나입니다. 하나, 둘. 아, 신랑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 신랑님은 앞으로 더 잘하겠다는 의미로 부모님께 인사, 그리고 신부님은 키워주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부모님께서는 신랑과 신부를 따뜻한 포옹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비도 아니고 보통 보면 네이비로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모님의 정보를 알아야 마찬가지로 이쁨 받는 며느리가 됩니다. 아, 똑같이 퀴즈를 내겠습니다. 하지만 못한다면, 답변을 못한다면 신랑이 팔굽혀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은 언제일까요? 하나, 둘, 셋.
누가 해? 대신에?
자, 하나 하면 부모님, 둘 하면 죄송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신랑 일어서. 네, 신랑님의 체력을 위해서 퀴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부님은 앞으로 더 잘하겠다는 의미로 부모님께 인사, 그리고 신랑님은 키워주신 감사함을 담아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랑 신부 인사. 네, 부모님께서는 신랑과 신부를 따뜻한 포옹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빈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신랑과 신부는 천천히 가운데로 이동해서 오늘 이 자리를 빛내러 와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마땅하지만 지금 이 자리를 빌려 먼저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순간들을 지나 이 모든 순간을 축복하는 축사와 축가 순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먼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 김수정 양의 절친한 동생 김경민입니다. 먼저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하기 위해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을 대표하여 축사를 전달하게 되어 큰 영광입니다. 오늘 둘 다 비싼 메이크업 받았으니 절대 울지 말자던 언니의 당부에 따라 울지 않고 웃으며 축사를 전달해보겠습니다. 언제나 밝은 에너지로 주변을 환하게 만드는 수정 언니. 항상 내 옆에서 나랑 평생 놀아줄 것만 같던 언니가 이렇게 멋진 형부를 만나 결혼을 한다니 조금은 서운한 마음이 들지만 축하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 십 년이란 시간 동안 내가 지켜본 언니는 겉으로는 너무 단단하고 강하지만 속은 너무도 여린 사람이었어. 자립심이 강해서 누구한테든 기대지 않았고 혼자 힘으로 뭐든 해내는 멋진 언니였어. 근데 또 정이 많아서 한번 내 사람이다 생각하면 평생을 간다라고 생각하지. 난 형부가 이런 언니에게 그늘을 만들어주는 큰 나무 같은 사람이란 생각이 들어. 축사를 준비하면서 새삼 언니가 처음 형부를 남자친구라고 소개시켜주던 날이 생각나더라. 보자마자 참 따뜻한 사람이란 생각이 들었어. 세심하게 언니를 챙겨주는 모습이 참 어른스럽고 믿음직스러워 보이더라. 첫인상에 합격이었다고 볼 수 있지. 첫인상처럼 옆에서 지켜본 형부는 언니라는 사람 자체를 존중해주고 많이 아껴주는 것 같았어. 그래서인지 둘이 삼 년을 넘게 만나면서 한 번도 싸우는 법이 없더라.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서도 두 사람은 항상 의연하고 현명하게 대처해 나갈 거라 믿어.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는 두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배우자와 얼마나 잘 맞는지가 아니라 서로 다른 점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하대. 나는 두 사람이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많은 대화와 배려 속에서 앞으로의 결혼 생활을 행복한 나날들로 만들어.
설렘보다는 평안한 미소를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신랑 천상현과 신부 김수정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값진 걸음으로 이 자리를 축복해주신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하여 다시 한번
자, 영상 한 번만. 자, 완전하게 나올 거라 한번 찍어요. 잠시만요. 자, 여기까지 나올 거여서. 네. 자, 여기 보시면서 갈게요. 할게요. 시작! 안녕! 계속, 계속, 계속. 갈게요, 갈게요. 오케이, 됐습니다.
안 보이는데?